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하여 대칭일 때 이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지를 찾아야 되는 거네. 그럼 이 식을 먼저 변형시켜야겠다. 분모가 x 플러스 이니까 분자를 x 플러스 이로 나타내주면 삼, 이렇게 하면 육이야. 이가 나오려면 빼기 사. 뒤에 거부터 적어줄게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사 플러스 약분하면 삼. 그럼 얘는 어떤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걸까? 마이너스 x분의 사. 이 그래프를 어떻게? x축 방향으로 얼만큼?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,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지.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, 자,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원래는 점근선이 x축이랑 y축이었어. 근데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점근선이 왼쪽으로 두 칸 이렇게 와야 되고, 또 점근선이 위로 세 칸 올라가야 돼. 이렇게 점근선을 먼저 옮겼고, 그 다음에 얘가 이쪽에 그려질까 아니면 여기, 여기 그려질까? 얘가 음수기 때문에 k가 음수니까 여기 그려지겠지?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. 그러면 얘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일까? 두 개를 찾을 수 있지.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야. 또 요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야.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보자. 요 직선은 기울기가 일이고, 그리고 어떤 점을 지나지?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지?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려면 여기가 플러스 오가 돼야겠네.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오. 얘도 찾아보자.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대입해보면 플러스 일. 따라서 이렇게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 a가 얼마일까? 자, y는 x 플러스 오니까 a가 오. 어, 얘는 이거랑 똑같아야 되지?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, c는 일.